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로기입니다.
아니죠, 저는 미니입니다.
저는 또이입니다.
네, 오늘은요 저희가 준비해본 장난감은요 메가트릭스와 메가스파이더에 이어서 또 새로 출시된 메가드래곤. 와우. 제가 생각할 때는 메가트릭스와 메가스파이더 중에서 이 메가드래곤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한번 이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응?
메가트릭스
메가 트랙
스트라이크!
와우.
스트라이크.
와, 진짜 멋있어.
오,
자, 이제 한번 이 줄을 끊어야 되겠죠. 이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드래곤이에요. 말
드래곤.
드래그
그대로 드래곤이고요. 이게 메가 스파이더하고 메가 스트리스를 보면 이게 변신해가지고 메카니멀 테이머가 이 위에 타잖아요. 그리고 이거랑 이것도 똑같이 테이머가 여기 위에 타가지고 뭐 나중에 파이널 어빌리티나 막 그런 걸 쓸 때 도움을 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버팀목이죠. 버팀목. 더 힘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그런 버팀목이다. 진짜 멋있어요. 슈팅도 더 정확하게 빠르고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메가트리스. 어떠세요 지금?
놀랍습니다.
이런 게 정말 진짜 터닝메카드의 위력? 거미 어때요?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 수가.
좋아요.
좋아요? 어때요 모습이?
아, 드래곤 모자가.
이게 막 반짝반짝거리죠?
네.
멋있어요?
처음 꺼냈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아, 좋았다.
좋고, 어이 뭐 이렇게 드래곤
좋았어요?
<laughs> 귀여워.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이제
귀여워.
여기에 메카니멀이 들어가는 거.
한번 변신을 시켜볼게요.
자동차로 해야죠?
아, 이게
네, 자동차.
일단 이 아이들은 여기 세워놔야겠어.
자, 오늘은 메가 드래곤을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다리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서 자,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밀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반대발도 똑같이 밀어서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드래곤의 우와우, 날개 너무 커요. 여기 딸깍 부분 나는 데가 있어요. 여기 딸깍 소리 나시죠? 이거를 앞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앞으로. 네, 이렇게 당겨준 다음에 머리를, 우와, 머리를 여기다 먼저 입을 접고 한 바퀴 돌려서 완전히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이걸 꾹 밀어서 넣어주면 이제 계속 누르고 계셔야 돼요. 이제 팔이 이제 들어갑니다. 팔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날개 부분을, 이게 거대한 날개를 먼저 안쪽 날개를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팔을 안쪽으로 밀어서 앞쪽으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밀어 넣어주면 끝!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랙을 하나, 둘, 셋, 딱, 딱, 끝! 자, 터닝메카드 메가드래곤 완성입니다. 오, 진짜 멋있어요. 차도 거대하게. 오. 자, 이제는 다 변신이 되었으니까 이제 메가드래곤으로 변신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가드래곤 윙톡으로 가도록 하죠. 윙톡. 메카니멀 고! 와, 와, 엄청난 탄력으로 메가드래곤이 변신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여러분 구독해주세요.